학생을 위한 생성형 인공지능 안전 사용 가이드. 셋째, 저작권과 상표권 지키기. 최근 생성형 인공지능을 활용하여 이미지, 동영상, 음악 등을 만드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하지만 이때 유명한 로고나 캐릭터, 음악 등을 허락 없이 사용하는 것은 저작권이나 상표권 침해로 불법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디즈니 스타일 동영상이나 피카츄 같은 캐릭터처럼 특정 브랜드나 캐릭터와 유사한 이미지를 생성하여 다른 사람들이 볼 수 있는 사이트에 게시하거나 상품으로 제작해 판매하는 경우 저작권 또는 상표권 침해로 법적인 문제가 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이럴 때는 내가 직접 만든 스타일이나 이미지, 아이디어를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는 픽사베이, 언스플래시, 공유마당과 같은 저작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자료 사이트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